조선시대 기생들이 임신을 피하기 위해 사용한 세 가지 방법. 조선시대 기생들은 원치 않는 임신을 피해야만 생계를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. 과학적 지식이 부족했던 그 시대, 그들이 선택한 방법은 절박하면서도 위험천만했죠. 첫 번째는 가늘게 가공한 비단실이나 창호지를 몸 안에 삽입하는 방식이었습니다. 현대의 피임 도구와 비슷한 개념이었지만 살균 처리 없이 사용돼 감염 위험이 컸습니다. 두 번째는 돼지의 창자를 이용한 천연 콘돔이었습니다. 사용 후에는 우유에 담가 다시 부드럽게 만들어 재사용했다고 전해집니다. 이와 유사한 방법은 고대 이집트에서도 발견되었다고 하네요. 세 번째는 월경 주기를 계산해 임신 가능 시기를 피하는 방식이었습니다. 지금도 쓰이는 방법이지만 그 당시에는 정확한 지식이 부족해 실패율이 높았죠. 그 외에도 뒤로 7걸음 이상 뛰기, 남의 집 문턱 나무를 갈아먹기, 소금물로 씻기 등 미신에 가까운 방법들도 존재했습니다. 과학이 발달하지 않았던 조선시대에 생존을 위해 몸부림쳤던 기생들의 절박한 선택들이었습니다.